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화요일 매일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일 장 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오늘의 성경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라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경건한 유대인을 향하여 주님께서 교훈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라라고 하는 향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텃밭에서 조금씩 키우던 식물이에요. 그런데 율법에 따르면 밭에서 나는 모든 식물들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기본이었어요. 그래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아주 사사로운 작은 텃밭에서 난 회향과 그리고 또한 박하와 근채까지도 십일조를 따로 떼어서 드렸던 것이 경건한 유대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들은 작은 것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까지도 드렸지만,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 저렇게 작은 것도 하는구나 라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고 한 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지적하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초기에는 개혁 정신이 강했던 개혁가적인 신앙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처럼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까지도 정확하게 드리려고 하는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점점 형식화되어져 버린 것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의 오늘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이와 같이 신앙을 철저하게 지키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유산은 우리가 본받을 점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나 그들이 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십일조란 무엇일까요? 레위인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돌보는 사회적인 안전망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들 위하여 주님께서 사회적 안전망을 형성하신 것이 십일조라라고 하는 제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일조 정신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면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따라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고 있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그 명령하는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의로움이란 하나님 말씀을 삼가 지키는 것이 의로움이라 그랬죠. 정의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삼가 지키는 것이 정의의 문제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죠. 둘째, 긍휼이란 무엇입니까? 긍휼이란 사랑의 눈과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긍휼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주님의 자녀들은 이웃들의 허물과 상처를 보듬어주고 덮어주는 것이 바로 이것이 긍휼의 마음일 거예요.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되 사랑의 눈과 마음으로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셋째로 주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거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중심에 두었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도 결국 믿음이라라고 한 것 때문에 이와 같이 주님을 신뢰하며 따를 수 있었던 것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은 어땠을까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그의 삶 속에 나타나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린 것을 가리켜 주님께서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켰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유대인들은 하루살이를 불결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포도주를 만들 때 천으로 걸러낸 다음에 마시게 되어져요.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루살이는 잘 걸러내면서 사람이 낙타를 먹을 수 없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짐승이라. 그런데 그 어마어마하게 큰 짐승은 삼켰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하루살이를 삼키지 않듯이 낙타도 삼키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육체의 생리 구조상 낙타를 도저히 삼킬 수 없었을 텐데 그 낙타를 삼켰다라고 한 것은 주님께서 가장 크게 생각하는 말씀과 그 계명을 너무나 쉽게도 버리는 삶을 살고 있는 유대인들의 습관적인 그 죄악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작은 것은 잘 지키며 사람들에게 나는 이와 같이 작은 것도 잘 지킨다라는 것을 드러내면서 주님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큰 계명은 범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예수님께서 고발하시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삶, 우리가 온전하게 나아가시는 가운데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님의 복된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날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자리에 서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